엘 그레코의 천오백팔십육 년작 오르가즈 백작의 장례식. 이 작품은 전설을 바탕으로 한 그림입니다. 토레도 교회 신도였던 백작 곤살로 루이스가 사망하자 전해지는 이야기대로 성 아우구스티누스와 성 스테파노가 하늘에서 내려와 백작을 직접 묻었다고 전해집니다. 화면 아래 절반은 지상세계, 백작의 시신과 귀족들, 교회 인물들이 모여 있습니다. 위쪽 반은 천상세계, 빛나는 구름, 성인들과 영혼의 모습이 펼쳐집니다. 정교한 색채 대비, 긴 형상의 인물들, 하늘과 땅의 경계를 흐릿하게 이어놓은 구성이 인상적이죠. 이 그림은 단순한 장면 재현이 아닙니다. 선행과 성인의 역할, 죽음 이후의 영적 구원이라는 중세 기독교적 믿음이 그 자체로 하나의 메시지가 되어 화면 속에 살아있습니다. 이 장례식의 장면 속에서 우리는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연결, 신비와 현실의 만남을 목격합니다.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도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